안녕하세요. 외과의사입니다. 오늘은 6월 13일 일요일입니다. 6월이 되니까 확실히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 게다가 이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까지 하다 보니까 이게 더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길거리에 나가기가 이제 많이 많이 더워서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우리 경장영양, 우리 입으로 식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가 코줄이라든지 어떤 관을 통해서 식사를 해야 되는, 영양을 보충해야 되는 어떤 그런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흔히 그것을 경장영양 또는 경관영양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하는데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있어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은 대부분 입으로 식사하시잖아요. 경구 영양을 하시잖아요. 경구 영양을 하시는데 이 입으로 식사를 못 하시고 어떤 코줄이라든지 다른 장치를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흔히 중환자실에서 인공호흡기를 달고 기계환기기를 달고 있으면 입으로 식사하기가 불가능하거든요. 환자도 진정 상태이기 때문에, 수면 상태이기 때문에 식사를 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계속 어떻게 보면 굶길 수 없기 때문에 코로 줄을 넣어 가지고 이 코에서 위장까지 비위관, 코에서 위장까지 넘어가는 비위관을 넣어서 그 관을 통해서 우리 특수하게 제조된 어떤 그런 경장 영양액을 공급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우리 몸에 근육이나 이런 신경성 질환 때문에 점점 삼키는 기능이 약해져 가지고 또 경관 영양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 머리에 뇌출혈이나 뇌경색처럼 머리에 어떤 그런 병이 생겨가지고 입으로 삼키는 기능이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코줄로 이렇게 식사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경구로 식사할 때는 한 끼에 선생님들이 이제 환자분들이 드시고 싶은 만큼 드시잖아요. 그런데 식욕에 따라서, 그런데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환자의 몸무게라든지 그런 것을 재가지고 거기에 맞게 어떤 양을, 적절한 양을 이제 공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급하는 방법은 코에 줄을 넣어서 비위관, 코하고 위장하고 연결시켜서 관을 넣어서 하는 비위관으로 하는 방법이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이 비위관 넣는 게 그나마 제일 쉽거든요. 쉽고 제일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위관으로 이제 영양 공급을, 경관 영양을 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위장에 이제 구멍을 뚫어서 관을 넣어서 위루관이라고 하죠. 위루관을 통해서 경장 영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림을 잠깐 보면은 이렇게 수술로 넣는 방법도 있고 이 내시경으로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결과는 위장 안으로 이 관이 들어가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위장 안으로 관이 넣어서 요 관을 통해서 위장 안에 어떤 우유처럼 생긴 경장 영양액을 투여해서 소화시켜서 환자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방법이죠. 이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뭐 배를 또 조금 절개를 해서 이렇게 넣는 방법도 있고 복강경을 통해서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하튼 이제 넣어가지고 이렇게 위장하고 위벽을 고정해주고 안에 넣어주고 이렇게 되고, 내시경으로 할 때는 내시경으로 이제 안에 비춰가지고 구멍을 이제 바깥에서 뚫어서 관을 이제 넣어서 바깥에서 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수술과 달리 이쪽 부분에 이제 실로 봉합하는 그런 걸 할 수는 없거든요. 할 수 없기 때문에 드물게 뭐 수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위장하고 요 피부, 요 위벽 사이에서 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도 새는 경우도 있어요. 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술이라든지 시술을 하고 나서 배가 아픈지 안 아픈지 며칠 동안 지켜봐야 됩니다. 지켜보고 큰 이상이 없다면 이제 위루관으로 이제 공급을 하게 되죠. 저렇게 위장으로 넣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작은 창자, 공장이라고 하죠. 작은 창자도 이제 길이가 한 긴데 그 중에 앞부분 위장에서 12지장 지나서 12장 지나서 바로 소장 나오는 그걸 공장 부분이라고 하거든요. 그 공장 부분에 이제 관을 넣는 공장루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세 가지, 결국 위루관, 비위관, 위루관, 공장루 이렇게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통해서 이제 식이를 공급하게 되죠. 그렇게 이제 식이를 공급할 때는 또 이게 세 가지 경우마다 공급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물론 비위관하고 위루관은 거의 비슷하고요. 공장루관은 이게 작은 창자로 바로 이제 어떤 경장 영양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위절제 수술하고 나타나는 어떤 덤핑 증후군 이런 것처럼 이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공장루를 할 때는 처음에 할 때는 공급되는 양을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야 되는, 그래서 소장을 적응시켜서 가야 됩니다. 근데 위장은 그렇게 적응 안 시켜도 바로 음식을 받아들여서 했던 기관이기 때문에 양이라든지 어떤 조성을 어찌 보면 크게 신경 안 쓰고 줘도 소화가 잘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환자에게 필요한 영양의 어떤 칼로리, 열량만큼 이제 공급하게 되죠. 뭐 곱하기 3, 키로수 곱하기 30 해가지고 뭐 1500kcal, 1800kcal 이렇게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공급하다 보면 이런 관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비위관이야 이 코줄로 넣어놨기 때문에 뭐 문제가 되면 다시 빼고 다시 넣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위루관이나 공장루관은 어떤 수술이라든지 시술을 통해서 넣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어떻게 교체를 할 때 상당히 이제 부담스러워하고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뭐 전문가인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처음에 넣고 나서 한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는 이게 완전히 다 붙어버렸기 때문에 이 사진에 보듯이 이쪽 옆부분이 다 붙어버렸기 때문에 새질 않습니다. 그래서 관이 빠져도 다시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물론 뭐 빠진 다음에 막 일주일 있다가 넣으면은 구멍이 다 닫혀버려서 안 되고요. 빠지고 나서 뭐 그 다음 날이라도 이제 관을 다시 구해서 넣으면은 대부분 잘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위루관이나 공장루관도 종류가 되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렇게 공장루관이나 위루관 용도로 아예 뭐 만들어져서 나오는 특수한 관도 있고요. 아니면은 흔히 뭐 비위관으로 쓰던 거, 아니면은 소변줄 폴리 카테터라고 하는데 그런 걸 넣어도 뭐 관이 통해져만 있으면은 공급하면 내려가기 때문에 넣을 수는 있습니다. 비교적 저렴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떤 관을 넣든지 크게 뭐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 그 구멍, 위루관이나 공장루관 구멍의 어떤 크기에 따라서 뭐 그 크기에 따라서 관을 갖다 넣어주면 됩니다. 흔히 조금 또 오해하시는 게 관 구멍이 있다고 이 관이 여기 꽉 차는 딱 맞는 관을 넣어야지 옆으로 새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아무리 이제 빡빡한 관을 넣어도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 관 구멍이 넓어지거든요. 넓어지기 때문에 옆으로 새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굵은 관, 굵은 관 딱 끼는 관을 고집하지 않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새어나올 수 있습니다. 새어나오는 거는 환자의 어떤 뭐 공급할 때 어떤 몸의 위치라든지 꽂혀 있는 관의 위치라든지 여러 가지에 따라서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몇 년간, 한 1년 가까이 이렇게 공급하신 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때는 잘 들어가고 어떤 때는 또 안 들어가고 어떤 때는 새어나오는 것도 있고 어떤 때는 안 새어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변화가 있습니다. 변화가 있기 때문에 굳이 새어나온다고 너무 걱정해 하실 필요 없고, 그럴 때는 어떤 자세를 바꾼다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대부분 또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외래에서 한 번씩 이렇게 관을 이제 빠진다든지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문제가 돼서 외래로 한 번씩 오시는데요. 그래서 이런 관 관리하는 게 흔하지, 넣는 경우는 많은데 뭐 교체하거나 관리하는 게 뭐 조금 전문적인 데가 잘 없어요. 뭐 그래서 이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잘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위루관을 계속 만들는 수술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자꾸 전문적이어지고, 이때 외래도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또 실제로 관도 교체해드리기도 합니다. 근데 관이 또 의료기관마다 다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원래 끼어 있던 관이 그 의료기관에 없을 수도 있어요, 교체할 때. 그래서 이제 뭐 원치 않는 관을 넣는 경우도 드물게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관 교체하실 때는 평소 다니던 어떤 의료기관에 가셔가지고 원래 쓰던 관으로 교체하시는 게 뭐 가장 마음에 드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다른 관으로 바꿔도 크게 기능하는데 문제가 없는 경우는 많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것도 뭐 조심스럽게 사용하면 잘 찢어지거나 그런 것 때문에 또 바꿔야 되고 그런 경우도 조금 드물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 우리가 경장영양할 때 어떤 관을 넣는 어떤 수술 방법이라든지 어떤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